안녕하세요. 저는 반다현입니다.
그림의 제목은 뭔가요?
신선한 채소입니다.
왜 그 그림을 그리게 되었나요?
채소를 먹고 싶어서입니다.
이 그림 속에 등장하는 것들 좀 소개시켜 주세요.
무랑 양파랑 당근이랑 고구마랑 신지호랑 저랑 카트랑 햇님이랑 구름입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질문해 주세요. 두 명.
신지호. 자.
질문할 때는 손을 내려주세요.
왜 고구마가 왜 이렇게 돼 있어? 원래 고구마는 연결시켜져 있어. 아. 더다해.
얘도 뭐야?
지렁이에요.
지렁이. <laughs> 자, 우리 다현이 용기 있게 해준 다현이에게 마지막 박수.